이쪽도 좀 보세요. 태양광 함체를 E-GMP 모듈 것으로 교환하고 있습니다. 내부에 보시면 E-GMP 모듈과 비엠에스, 그 다음에 태양광 충전 컨트롤러가 장착되어 있는 새로운 E-GMP 모듈이 적용된 배터리 함체입니다. 배선을 위해서 배선 홈에 배선을 연결하고 있습니다. 가로등으로 연결되는 배선을 결선하고 있습니다. 지금 현재, 어, 태양광 컨트롤러까지 모든 배선은 연결을 하였고, 어, 아직 일몰 시간이 되지 않았기 때문에, 어, 로드는, 음, 전원이 공급이 되지 않고 있습니다. 이제 태양광 패널로부터 제대로, 어, 충전이 되고 있는지, 어, 태양광 충전기의 차단기를 연결을 하도록, 하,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태양광 충전기 패널로부터, 어, 정상적으로 충전해서 배터리로 충전되는 것을 알려주는 표식이 보이고 있습니다. 일부러 패널 쪽에서 들어오는 차단기를 내린 뒤에, 어, 가로등이 켜지는지 확인을 하겠습니다. 현재 디-, 가로등 전원 공급 쪽인 디씨디씨 컨버터가 이렇게 녹색불이 켜져 있고요. 어, 이렇게 보시면은 가로등이 들어와 있는 것을 보실 수 있습니다. 아, 이상으로 E-GMP 배터리 모듈을 이용한, 어, 배-, 가로, 태양광 가로등, 어, 설치 작업을 모두 완료하고 검증까지 확인했습니다. 이상입니다.